아, 예, 예.
태성씨, 태성씨. 아, 오랜만이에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예. 아니, 요즘에 동영상 보면은 차 고르는 방법들이 엄청 많잖아요.
많죠, 많죠.
다 비슷비슷하고.
음, 음.
근데 진짜 느낌적으로 이 차는 좋은 차다. 아, 요런 것 좀 알려줄 수 있는 꿀팁 있을까요?
아, 방금 제 이 머릿속을 띡 하고 이제 스쳐 지나간 것들이 뭐 한 백 가지는 되는데 <laughs> 제가 두 개만, 이거 두 개만 알으셔도 자동차는 다 봤다라고 하는 게 제가 봤을 땐 과언이 아닙니다.
<laughs> 두 개만. 아, 빨리 알려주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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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드릴게요.
너무, 너무 궁금하다.
자, 알려드릴게요. 이 저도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.
그러니까 <laughs>
일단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여기서 시동을 한번 걸어요. 자, 소리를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.
아, 네.
일단은 시동을 걸고 계기판 상태를 봤을 때 이 주유량, 잔류량을 보시면 돼요.
잔류량.
예, 예.
어, 이 차는 지금 사분의 일밖에 안 채워져 있는데요?
어, 그러니까 이 차량은 그러니까 전차주분이 사분의 일만큼 아끼셨다. <laughs>
아, 그렇게 해석이 되는구나.
예, 사분의 사만큼을 아끼셨다라는 거는 아니지만, 아, 이십, 예, 예, 이제 판매할 때 월 뭐 백 퍼센트였겠죠.
그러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 차의 애정이 있었다. 판매,
탈 때는 백 퍼센트였겠지만 <laughs> 판매할 때는 이제 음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아, 판매할 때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애정을 가지고 이제 차를 팔았다.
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<laughs>
왜냐하면 이제 기름이라는 게 사실 이제 뭐 내가 탈 때나 이제 뭐 내 기름이 이제 남한테 줄 때 뭐 내 기름인가요? 요즘 이제 고유가 시대에 <laughs> 기름이 워낙 비싸잖아요.
네.
요즘에 예, 숨이 껄떡껄떡 이렇게 넘어가기 전 바로 그 상태에서 저희한테 이제 차를 양도를 해주신단 말이에요.
네. 네.
전차주분이 이제 기름을 가득 넣어 놓으신 분들은 내가 진짜 잘 타던 차량이 다른 사람들도 이 차량을 잘 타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름을 가득 넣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
맞아.
간혹 진짜 정말 따뜻하신 분들이 많아요.
어. 감동이야, 진짜.
어, 물론 뭐 기름을 막 다 쓰고 주신다는 분들이 차갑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그래도 진짜 뭐 요즘 같은 시기에 따뜻하신 분들이 아닐까.
어. 그치?
그런 분들이 사실 자동차도 관리를 진짜 좀 잘하시는 분들이다. 제가 딜러 생활하면서 여지껏 봤을 때 제 경험상은 그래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이제 핸들을 뭐 이빠이 꺾습니다.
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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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우 한국말.
아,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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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습니다. 자, 매우 많이, 엄청 많이 자, 꺾습니다.
매우. 네.
핸들을 좌측, 좌측이든 우측이든.
핸들을 꺾어서, 그냥.
타이어도 마찬가지예요. 잔존에 있는 상태를 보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기름이, 어, 타이어는 사실 기름보다 조금 더 플러스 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타이어 진짜 많이 남아있는데요?
십 점 만점에 기름이 한 사 점, 타이어는 한 육 점 주시면 돼요.
음.
예, 이, 이 두 가지가 <laughs> 콜라보레이션으로 맞는다. 더 이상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.
아, 그러면은 기름이 많이 있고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으면 이 차가 좋을 확률이 크다.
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어마어마하죠. 이제 뭐 부활은 끝났다.
<laughs> 아주 좋은 꿀팁인데요?
부활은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. 정말로 거기서 이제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왜냐면 타이어 가격 뭐 아시겠지만 뭐 좋은 타이어는 뭐 사실 오십만 원 넘잖아요. 뭐 좋은 타이어들은. 근데 뭐 내짝 하면 뭐 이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건데, 예.
맞아. 너무 비싸요. 너무 비싸.
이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기본을 관리를 해주신다라는 것 자체가 이런 기본들이 하나하나 전부 이 자체만으로 쌓여 있다라는 거예요.
어, 그럼 여기서 질문. 만약에 이분이 팔 생각이 아니었는데 타이어를 교체하고 나서 무슨 일이 생겨서 판 걸 수도 있잖아요.
어, 그것도 오히려 thank you죠. 오히려 좋다. 그, 그러면 내가 팔 생각이 없었으니까 원래 그 평상시 컨디션으로 유지가 되다가 이 시장에 나온 거니까 오히려 thank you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뭐가요? 아, 오! 굳이 의심할 필요가 없었네요.
아, 그럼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 두 개만 보면 사실 어, 십 점 만점에 십 점이다.
기본이 잘 되어 있으신 분은 차 관리를 잘 했을 확률이 높다.
예. 굉장히 뭐 굉장히 잘 돼 있다. 뭐 엔진은 까서 뭐 이제 엔진 뭐 이게 뭐 이거 이런 거 찐득찐득한 거 이제 뭐 보실 필요도 없어요.
<laughs>
여기서 끝입니다. 여기서 여기서 예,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좋아요.
그래서 여기까지 제 꿀팁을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